저는 에이아이 시대가 두렵다. 어, <laughs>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은 에이아이가 대체할 수 없나? 이 부분의 질문에 대해서 저는 가능할 수도 있겠다라는 판단을 항상 갖고 있어요. 다만 한 십 년 정도 우리가 에이아이가 못하는 영역을 좀 해야 되겠다. 그게 저는 스토리텔링을 강화시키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과 이 스토리텔링에 관련돼서 얘기를 하고 있고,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은 스토리텔링 사업이잖아요. 여러분들 입을 열면은 우리가 상점이 열리는 거고, 입을 닫으면은 상점이 닫히는 겁니다. <laughs> 맞죠? 근데 이 스토리텔링에는 삼 요소가 있습니다. 나에 대한 스토리텔링, 그 다음 제품에 대한 스토리텔링, 그 다음에 회사에 대한 스토리텔링이 있습니다. 이 세 가지 삼 요소가 있는데, 스토리텔링 체크리스트는 나에 대한 스토리텔링을 잘하는가, 제품에 대한 스토리텔링, 회사에 대한 스토리텔링을 잘하는가, 내가 잘하고 있다면 내 핵심 파트너들은 잘하고 있는가, 그 다음에 시스템, 내가 만든 시스템의 스토리텔링이 되게 강한가, 이걸 한번 체크해 보셔야 됩니다.